자, 안녕하세요. 고산유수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새로 시작되는 월요일인데요. 고산유수가 이렇게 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주로 가지더부살이, 가지더부살이가 지금 제철인 것 같은데 이제 올라온다고 그러길래 이래 와봤습니다. 여기 해마다 이래 제가 오는 곳인데요. 와서 살펴보니까 올라오기는 올라왔네요. 이제 서복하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게 가지더부살이죠. 부작용 없는 천연 비아그라 가지더부살이. 할머니가 먹으면 할아버지를 귀찮게 하고 <laughs> 할아버지가 <laughs> 먹으면 할머니를 귀찮게 하고 할머니가 드시면 할아버지를 못살게 굴어. <laughs> 이게 바로 천연 비아그라. 자, 이게 향도 좋습니다. 이렇게 낙엽을 들치면 서복하게 이렇게. 아, 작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지요. 있어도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낙엽을 이렇게 들치면은 속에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처음에 찾기 어려워서 그렇지, 예, 찾으면 주위에 이렇게, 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서복하게. 자, 아주 상태도 좋았습니다. 아직 뽑아보지는 않았는데요. 이렇게 낙엽을 들치면 이렇게 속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자, 그렇죠. 모르시는 분들은 막 밟고 다니죠, 이거. <laughs> 산에 오래 다니신 분들은 이거 아는데, 아, 그래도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게 잘 몰라요. 이게 다 밟고 돌아다닌다고요, 이게. 이거 갖다가 말려놨다 차 끓여 드셔도 좋고 향이 엄청 좋습니다, 이거. 이 가지더부살이 있는 데는 벌도 와서 이렇게 왔다 가고 그러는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 올라가면서 여기 아주 많습니다. 낙엽을 이렇게 안 보이죠? 낙엽을 걷기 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낙엽을 이렇게 들치면은, 아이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낙엽을 들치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죠? 자, 군락지를 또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왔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 그래도 뽑아봐야겠죠?
이게 다른 나무 뿌리에서 기생해서 자라는 식물이라서 이렇게 뽑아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뿌리가 살짝 보이죠? 이렇게. 자, 이렇습니다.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조금 덜 크기는 했는데 다 자라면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까지도 이게 큽니다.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주. 이러다가 이게 이제 갈라집니다. 윗부분이 꽃이 피면은. 그러고 나서 씨가 생기죠. 여기 보면은 좋습니다. 상태가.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 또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 유튜브에 보면은 많이들 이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저 이렇게 좋습니다. 상태가. 담금주도 하고, 자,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자, 인기도 좋아요, 이게. 자, 좋습니다. 상태가 아주 깨끗한 게 좋습니다. 아주 크기도 아주 적당하네요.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얼마나 할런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주 시원한 거 좋습니다. 그늘이 딱 져가지고. 이 비아그라가 진짜 뭐 천연 비아그라라고는 하는데, 에, 그런 건 잘 모르겠고요. 좋긴 좋다고 합니다, 이게. 자, 이렇게 그늘이 딱 지면서 습이 있으면서 이런 곳에 주로 있습니다, 이게. 가지더부살이 하도 많아가지고 한 배나 했습니다. 한 배나 하고 이제 조금 쉬는 찰나에, 아, 여기 아주 많습니다. 아주 아주 많습니다. 여기 아주 낙엽만 들치면은 좋습니다. 크기도. 배낭도 이제 얼추 찾고 서서히 이제 하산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그나저나 여기 아주 산세가 좋아가지고 딱 산삼이 나오고 딱 좋은 자리네 여기. 야, 좋다 여기 산세. 가지더부사리가 나는 곳이 이렇게 약간 계곡이 끼고 습이 있고 아주 좋습니다. 이런데 가지더부사리가 아주 자생하기 딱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
고산유수 배낭, <laughs> 깽이, <laughs> 연수목 깽이, 장갑 한 달 된 거. <laughs> 아유 웃겨라. <laughs> 아이고, 저 아래 내려가면 엄청 더울 것 같은데 좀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나 홀로 이렇게 산속에서 혼자 쭝얼쭝얼. <laughs> 아유. 야, 하도 많아가지고 이제 지겹다. 한 배나 이빠이 <laughs> 만땅 <laughs> 가득 가득 했습니다. 아직 뽑히는 것도 이제 잘 뽑히고 크기도 아주 위로 올라올수록 아, 다, 다 큰 것 같습니다. 이제 좋습니다. 아주 뽑히는 것도 잘 뽑히고. 자, 요렇게 가까이서. <laughs> 자, 이제, 이제 막 두 개, 세 개씩 막 뽑, 뽑습니다. 이제 하나씩 이제 달인이 돼서 그런지 이제 막 뽑아도 잘 나옵니다. 이제. 아이고, 이거 보세요. 한 배는, 한 배는 많이 가득. 자, 이제 욕심내지 말고 목, 목표량을 달성했으니 이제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아주 상태도 좋고 깨끗하고. 이건 또 뭐야? 거식이네. 지렁이. 지렁이도 비아그라를 좋아하나? <laughs> 지렁이가 어제 거기 깜짝 놀랐다 이놈아. 이야, 지렁이가 비아그라를 잡수러 오셨나 이거? 됐습니다 이제.